BOAKO 팀 리그 신인 드래프트 참가자 명단 소개합니다. 이어플러그님, VSQJD님, 크앙님, 이렇게 총 3분이 드래프트에 참가해 주셨습니다. 드래프트 참가팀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리그에 속한 총 6개의 팀 중에 TO가 있는 팀은 단 2곳, 부자팀과 강할리 팀입니다. 부자팀이 TO 1석 가지고 있으며 강할리 팀의 TO는 2석입니다. 드래프트 진행 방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남은 TO와 신청자의 수가 일치하므로 2번 항목 임의로 팀을 창단하는 단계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TO가 남는 팀의 순번 선택의 경우 강할리 팀의 TO가 2석, 부자팀의 TO가 1석인 관계로 강할리 팀, 부자팀, 강할리 팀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드래프트 참가 신청 선착순으로 정해진 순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어플러그님, VS님, 크앙님 순으로 드래프트가 진행됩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인 이어플러그님 배치하겠습니다. 앞에서 정한 순번에 따라 이어플러그님은 강할리 팀으로 배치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VS님의 팀 배치하겠습니다. VS님은 부자팀에 배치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크앙님 배치하겠습니다. 강할리 팀에 배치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 드래프트를 통한 팀 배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VS님이 부자팀으로, 이어플러그님과 크앙님이 강할리 팀으로 배치되어 입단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세 분은 해당 팀의 명단에 등록되시며 원하신다면 시즌 전까지 팀의 탈퇴 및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드래프트 참가에 감사드리며 향후 시즌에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